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트레킹 15일차 라중마을에서 바이! 나와서 가사로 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느꼈던 트레킹 길로 가는 것보다 메인 로드로 가는 것도 재밌겠다 싶어서, 어제보다 날씨가 조금 더 춥습니다. 햇빛이 오늘은 안 날 것 같아요. 새벽에 다 4시 반인가 5시쯤에 별을 봤는데 별은 많아가지고 맑겠다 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그리고 라중마을은 정전이 좀 자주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laughs> 좋아요. 불도 다 꺼지고 하는데 그런 대로 되게 재밌지 않나요? 뭔가 올라갈 때랑은 <clears throat> 느낌이 달라요. 재미는 사실 올라갈 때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좀 힘들긴 해도 그렇다고 내려갈 때가 재미없는 건 아닙니다. 저는 둘 다 너무 재밌어요. 오늘은 진짜 혼자 걷겠네요. <laughs> 걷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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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코케타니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거의 다 포장도로예요. 어쩌다가 비포장길 나오긴 했는데 거의 다 포장도로라서 아마 이제 다라파니, 아니, 따또파니까지는 계속 포장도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다리는 어떻게 이어진 거지? 아, 일로 가면 깔로빠니. 왜 이렇게 빠니들이 많아? 아, 여기 무슨, 아, 여기가 티티레이크구나. 아, 우기 때는 여기가 다 물에 잠겨서 저게 닐길이라 그랬나? 저게 딱 반영이 딱 생기나 봅니다. 잠시 재정비를 하면서 지도를 봤는데 보시면 여기 main road가 있고 저쪽 트레킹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길로 가면 어디 나오지? 하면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일로 가도, 트레킹 길로 가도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근데 담뿌라는 마을을 하나 거칩니다. 근데 이거 다리 괜찮냐? 이거 벌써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데? 오우씨. 그래서 <laughs> 왜 이래 다리 이거? 이거 괜찮겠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메인 로드 가려다가 갑자기 이렇게 또 방향을 틀게 됐네요. 뒤에 사람들 오니까 오오오오오 <laughs> 아이씨, 막 흔들려. 생각대로 되는 게 없는데 재밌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휙휙 바뀌냐 사람이. 또 이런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일로 쭉 가면 또 코케탄이 나오고 담뿌 나오고 그 다음에 main road로 가서 레테 나오고. Namaste.
Namaste.
담뿌.
Yeah.
धन्यवाद.
This way.
This is TT Lake?
Oh no.
No?
This lake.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way.
아, 여기가 TT Lake 아니라네요. 와. 아, main road보다 이쁘긴 하네. <clears throat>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그때 결정하죠 뭐. 서킷 트레킹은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지도만 잘 챙겨갖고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따뜻해서 친절하고 웬만한 마을에서는 잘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안 되는 데도 있지만 마을마다 최소한 하나씩은 롯지가 있는 것 같고, 없으면 옆마을 가면 되지 뭐. 안 그렇습니까? 단 제가 이 길을 선택했는데 어제 같은 그런 산을 넘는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었거든요. Welcome to 코케타니. 아, 칼로파니 레떼 다울라기리. 다울라기리까지 3, 4시간? 갈만하네. 요렇게 돼 있고 담뿌 지나서 칼로파니 레떼. 아마 오늘 갸사까지 갈라 그랬는데 일단 트레킹 trail로 들어갔기 때문에 레떼 한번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혼자 걸으니까 조금 더 부지런히 걸을 것 같기도 해요. 마을이 작네요. 작은 마을 좋습니다. 저게 아마 다울라기리일 거고, 요렇게 생긴 마을이고, 시르카 나마스테. 오늘은 거침없이 가는군요. 아, 오르막. 저 코너를 꺾으면 또 앞에 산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에요. 코토파니를 지나서 이 정도 규모의 마을을 지금 한 3개째? 왜? 지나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이들이 많이 사나봐요. 아. 나마스테! <clears throat> 나마스테! <laughs> 이제 굽이굽이 길을 지나서 다울라기리에 어저께 봤던 뒤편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조식을 먹었는데 <clears throat> 계란이 너무 맛있었어요. 아줌마가 그거 어저께 나온 거라고, 신선한 거라고 막 진짜 맛있어요. 그 노른자 막 흰 게만 보면 아까부터 어저께 그 친구 생각나서 아휴, 참. 괜찮을까 모르겠네. 나마스테.
Namaste, whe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Is for tour, na?
어?
Tour, this is tour.
Yeah, tour.
That's
Trekking.
Dhaulagiri Himal tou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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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울라기리. Just circuit, Thorong La Pass.
Yes.
Yeah, Thorong La.
Okay.
Okay, dhanyabad. 이쪽으로 10분만 가면 레떼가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14분밖에 안 돼서 오늘 탄력 받았는데 지금? 진짜 맘먹고 걸으면 따또빠니 오늘 도착 가능한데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 쉬엄쉬엄 가겠습니다.
칼로파니도 굉장히 큰 마을 같습니다. 집들도 많고 으리으리한 건물도 많네요. 3층이야 저거. 우와, 저 되게 좋아 보이네요. Namaste.
Hello, namaste.
Is hotel?
Yeah.
아, wow.
Kalopani guest house.
Wow. Very good.
Yeah, thank you, sir.
How much is the one day?
Yeah.
One room, one day, how much?
3,000 comfort room.
Private room?
Yeah, super deluxe 10,000.
Wow. Wow. Very nice.
Yeah, thank you.
와!
And heating system on the bed.
전기장판이 있어요? 어, yeah. This.
Yeah, and bathroom is very nice.
와, 와, very nice.
Yeah.
와, 여기 세면대가 이렇게. 이야, 씨. 좋다. 어, very nice. <laughs> Really nice.
Thank you, sir. Thank you. And where are you from today?
Okay. 아, 라중.
Ah, Lajung, Lajung, Lajung.
Yeah, 라중, 라중. Yeah.
In Nepal, we have different New Year.
아, yeah, oh, yeah.
Up in yeah, yeah.
Another calendar, Nepali. Yeah.
This is English, sir.
Uh-huh.
You have an English calendar, or you have a different calendar in Korea?
아, yes.
Different?
Moon calendar.
You have different one.
Yeah.
No English, huh?
Usually we use the ordinary calendar, but festival, Korean traditional festival is moon calendar.
Mm-hmm. Mm-hmm. Moon calendar.
Yeah.
Wow, <laughs> interesting.
<laughs> We use two calendars.
Ah, good, good, good.
Yeah. Okay. Thank you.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धन्यवाद. Happy New Year. Yeah. 엄청 좋네요. Hey! <laughs> Yeah. Where are you go? Secondary school. 중고등학교쯤 되는 것 같습니다. 놀이터도 있고, 아, 세 개가 다 몰려있나? 건물이 굉장히 많고, 아, 이 큰 도시네, 요가. 와. 요런 데서 졸업사진 찍으면 난리가 나겠습니다. 칼로파니는 진짜 좋네요. 좀솜, 뭐 마르파, 요런 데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커플을 만났는데 강아지 어디 갔냐 그러니까 밤새도록 숙소 앞에서 짖어가지고 힘들었다고. 여기 롯지들은 다 좋아 보이네요. 이제 칼로파니를 지나서 레떼로 갑니다. 아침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배가 안 고파요. 그 Tibetan bread 세트 시켜서 Tibetan bread 먹고 계란 2개 먹고 알루 감자 먹고 커피 마시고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아침을 안 챙겨 먹는데 여기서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체력 보전을 위해서 끼니를 꼬박꼬박 챙겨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트레킹 기간 동안 거의 다 먹었던 것 같아요, 세 끼를. 참 대단하다. 그러면서 하루에 많이 쓰면 6, 7만원, 하이캠프 막 요런데 물 하나에 4,000원, 5,000원 막 이러는 데서는 그 정도 썼고, 내려와서는 3, 4만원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 하루 세 끼에 자고 하는데 물도 마시고 하는데 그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계획이 오늘처럼 메인 도로로 갔다 그랬다가 트레킹 도로로 갔다가 메인 도로로 갔다가 바뀔 수 있지만 그 큰 그림은 좀 잡아놓는 게, 레테도 얼마 안 먼 것 같거든요. 이따가 배고파지면은 지도 보고 레테 지나서 뭐 먹든지 하겠습니다. 오늘 따또파니까지 가볼까? 한번 땡겨? 정말 말하기가 무섭게 레테에 <laughs> 도착을 해버렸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 아, 흰둥이가 돌아왔습니다. 모른 척 해야겠습니다. 진짜 쟤한테 위험해요, 흰둥이한테. 나마스테.
Namaste.
How much this biscuit?
10 rupees.
10?
Yes.
How about?
15 rupees.
15? 레테에서 밥을 뭘 먹으려고 했는데 얘가 따라 붙어가지고 마을 안에서는 뭐 먹거나 뭐 마시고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 이제 끝나는 부분에 식당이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 와서 밥을 먹고, 내가 진짜 똑똑한 게 제가 이렇게 어디 들어오면은 절대 안 들어와요, 안으로. 밖에서 딱 자리 잡고 앉아갖고 있다가 저 나오면은 쫓아옵니다. 레테를 지나서 가샤까지 가는데 맵스미상으로는 이 길, 이 지금 위에 돌 보이는 길들이 트레킹 길이고 여기가 메인 길인데 트레킹 길로 갈까 했는데 얘 지금 다리도 절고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그냥 좀 편한 길로 가고자 합니다. 근데 저 길이 더 빠르긴 빨라요. 그리고 그렇게 힘든 길도 아니고 뭐 산을 넘는 그런 길도 아니긴 한데 대충 보니까 그냥 천천히 갑시다. 이게 지금 저기 돌산 뒤에 저 봉이 하나 보이잖아요. 지금 되게 뭔가 3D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돌산이 되게 튀어나와 있고 뒤에 저 설산이 뒤로 딱 있는데 이제 입체감이 장난 아닙니다. 한참 내려오다 보니까 마을이 곧 나오나 봐요. 미시 빌리지. 큰 마을은 아닌 듯한데 고도를 지금 쭉쭉 내리고 있는데 뭔가 냄새도 다르고 산에서 나는 소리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따또빠니 도착하고 따또빠니에서 최소 이틀은 쉬고 거기서 푸닐 갈지 말지 결정하고 가게 되면 3일 쉬고 가고 안 가게 되면 이틀 쉬고 바로 포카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집에 개가 있나 보네요. 아, 씨. 나왔다. 또 싸우겠는데? 아이쿠 village? 아까 집이 두 채 있었거든요? 뭐가 village였단 거지? 마을에 들어갈 때마다 내가 심장이 벌렁벌렁 한다, 너 때문에 임마. 아휴, 자식. 아, 또 있네. 네, 방금 마을도 무사히 잘 지나쳤고 가시아에 도착했네요. 너무 일찍 왔는데? 지금 12시 36분인데 일단 제가 마을마다 지금 엄청 힘들거든요, 이게. 얘가 꼭 하는 짓이 전에 키웠던 강아지랑 똑같아. 뭐 좀 무서우면은 바로 내 뒤로 숨어가지고 막 개들이 저한테 엄청 달려들어요. 그러고 나선 위기가 딱 벗어나면 저보고 씩 한번 웃고, 새끼 저거, 아, 요물이야 요물 저거. 아휴. 여러분, 트레킹 할 때 그거 하지 마세요. 강아지들 뭐 주지 마세요. 나마스테. 갸사에서 오랜만에 이 honey lemon ginger를 시켰고 얘는 팔자 좋게 여기서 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마을마다 다니면서 저 따라다니면 진짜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둘 다 서로 막 동네 가는 마을마다 개들이랑 계속 싸우니까 저는 버스를 타고 딱 한 정거장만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잘까 했는데 여기서 자면 안 될 것 같고 버스 타고 딱 한 정거장만 이동하고 거기서 쉬던지 아니면 시간 보고 따또파니까지 그냥 쭉 지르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좋진 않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둘 다 위험합니다. 그러면 허니 레몬 진저 마시면서 버스 기다리고 버스 오면 후다닥 탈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곧 뵙겠습니다.